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유월 첫 주간 임영웅님의 멋진 기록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먼저 팬앤스타에서 진행된 오월 오 주차 남자 솔로 랭킹 투표에서 임영웅님은 총 삼천사백사십오만 이천칠백 표를 획득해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는 백이십육 주 연속 일 위 기록이네요. 한편 이 위는 이찬원, 삼 위는 영탁님이 차지했는데요. 임영웅님은 이 위와 다섯 배, 그리고 삼 위와 여덟 배 가까이 되는 놀라운 표 차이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투표 소식도 있는데요. 오월 오 주차 테마 월드컵 같이 브런치 먹고 싶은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님은 이천삼백이십팔 명의 지지를 받아 당당히 일 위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임영웅님은 꽃다발 받고 싶은 스타, 학창시절 짝꿍이었으면 하는 스타 등 다양한 앙케이트에서 계속 일 위를 차지하며 최고 스타다운 인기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은 팬앤스타 오월 오 주차 포토톡 배려심이 깊은 스타 투표에서도 총 삼십육만 육천팔백사십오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일 위를 차지한 사진은 임영웅님이 청정원 햇살 담은 간장 광고에서 화이트 셔츠를 입고 머리를 양갈래로 차분히 내린 포스로 한 손을 입에 대고 부드러운 미소로 팬들에게 속삭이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해맑은 임영웅님의 순수함이 빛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포토톡 리더십이 있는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님은 삼십일만 구천삼백구십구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일 위를 차지한 사진은 임영웅님의 I am Hero 갤러리 화보로 리사이틀 콘서트장에서 브라운색 가죽 점퍼를 입고 그윽한 눈빛으로 팬들을 바라보는 모습의 사진으로 그야말로 콘서트의 제왕의 포스를 제대로 보여준 사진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기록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유튜브 차트 소식입니다. 유튜브 차트에서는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가 꾸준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실제로 유튜브 인기 차트에 들어가 보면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지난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집계된 주간 차트에서 총 조회수 육십오만 천육백칠십오 회가 재생되어 탑포를 차지했는데요. 현재까지 차트 지속기간 칠 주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과 함께 탑포 랭킹에 오른 아티스트는 아이유님인데요. 새로운 앨범 발매로 일 위와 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조재진님의 모르시나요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일간 차트의 경우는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오월 이십삼일 일 위로 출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을 했으며 이십칠일에는 다시 이 위까지 올랐지만 그 다음날 다시 사 위로 내려가 최종 주간 차트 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한편 해당 곡에 대한 정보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에 발매되었으며 작곡은 어바웃을 비롯한 여러 팀이고 프로듀싱은 어바웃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해당 내용을 언론사에서도 보도해 주었는데요. 스타뉴스 문한식 기자님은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유튜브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탑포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클립이 유튜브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최상위권에 오르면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 십삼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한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콜라보레이션 싱글 뮤직클립은 공개되자마자 인기 급상승 음악 일 위에 올랐으며 이 주 연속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이후에도 놀라운 존재감을 빛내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클립은 임영웅 특유의 아련한 눈빛과 따뜻한 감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 부드럽고 촉촉한 음색 그리고 섬세한 표현력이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았다면서 임영웅님은 드라마의 여운과 감동을 음악으로 한층 더 깊이 전하고 싶었다고 소감을 전한 바 있습니다. 특히 각종 음원 차트 일 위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은 것은 물론 영국 오피셜 차트와 미국 빌보드 차트에도 진입하면서 임영웅님의 글로벌 존재감을 빛냈다며 이처럼 임영웅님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재단법인 한국소아암재단은 영시대 팬덤의 뜨거운 참여로 임영웅님이 선한스타 오월 가왕전에서 획득한 상금 이백만 원을 소아암과 백혈병 등 희귀 난치 질환을 앓는 아이들의 긴급 치료비 지원을 위해서 기부됐다고 전했는데요. 선한스타는 팬들이 직접 응원투표에 참여하고 그 결과에 따라 스타의 이름으로 기부가 이루어지는 플랫폼인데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서 이런 선행을 이끌어 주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기부는 우리 영시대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로 만들어졌는데 음악을 향한 사랑이 사회적인 가치로까지 확장된 대표적인 사례라면서 이번 기부를 포함해서 임영님의 이름으로 전달된 누적 기부금은 총 일억 삼백구십팔만 원을 달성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번 모금액은 긴급 치료비 사업 지원에 사용되며 치료비 부담으로 힘들어하는 소아암 환아 가정의 입원비와 약제비 그리고 치료와 관련된 부대비용 등을 지원하는 데 쓰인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아 가정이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면서 의미를 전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한편 한국소아암재단 측은 임영님의 기부는 치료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환아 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면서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의 중심으로 활약하고 있는 가수 임영님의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는 스트리밍 소식입니다. 오전에 임영웅님의 백십팔억 사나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스포츠 동아 양현모 기자님도 해당 내용을 자세히 보도해 주었네요. 실제로 멜론도 놀랐다. 임영웅 십구 일 만에 일억 스트리밍 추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임영웅님이 멜론 스트리밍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며 지난 오월 십삼일 백십칠억 회를 넘긴 지 단 십구 일 만에 일억 회가 더해져서 누적 스트리밍 백십팔억 팔십칠만 회를 기록했는데 이는 정말 엄청난 수치라면서 임영웅님의 막강한 음원 파워가 다시 한번 입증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멜론 빌리언스 골드클럽에 이름을 올렸으며 유월 십팔일에는 누적 스트리밍 백억 회를 돌파하며 빌리언스 다이아 클럽 주인공이 되었는데 지금까지 비티에스와 임영웅님만이 다이아 클럽에 이름을 올렸으며 솔로 가수로서는 임영웅님이 유일하다면서 이는 정말 대단한 기록이 아닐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임영웅님의 저력은 음원 수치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면서 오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으며 트로트 가수 부문에서도 일 위에 올랐다면서 백십팔억 스트리밍이라는 전례 없는 기록은 임영웅님 혼자의 힘이 아니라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과 함께 만든 기적 같은 시간이라고 강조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우주환 기자님은 임영웅 심장이 먼저 알아본 사람 삼 초면 충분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을 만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기적처럼 변화했는지에 대한 깊은 공감을 담은 내용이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라는 시구절처럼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전했는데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기적 같은 순간들을 마주하는데 임영웅님과 우리 별빛님들에게도 그러한 순간이 있었다고 전했죠. 풋풋했던 한 청년이 한 여자를 지키는 영웅이가 이제는 여러분을 지키러 왔습니다라고 다짐하며 노래를 부르던 순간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고 전했는데 우리는 그 순간을 삼 초의 기적 혹은 삼 분의 기적이라고 부른다면서 그 기적 같은 시간이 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날의 감동은 우리 가슴에 생생하게 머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처음에 노래 잘하는 가수로 등장을 했지만 어느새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었다면서 그가 불러주는 노래를 들으며 많은 분들이 나를 위해 불러주는 노래 같다는 느낌을 받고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았지 싶은 순간들을 경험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단지 가창력이나 감정 표현을 넘어서 임영웅님 노래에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이라고 전했고 진심은 늘 통하고 진심은 늘 돌아오는 법이라며 그의 진심은 이천칠백만 번 재생된 바람이 되었고 우리의 삶과 깊이 포개진 또 하나의 이야기로 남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임영웅 노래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심장으로 듣는다고 말하는데 우리는 임영웅을 본 것이 아니라 받아들였다고 표현을 해주었죠. 그러면서 임영웅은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으로 스며들었다고 기사를 말하고 있는데요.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였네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마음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기사에 따르면 그것은 누군가의 삶을 기꺼이 맞이하는 일이고 자신의 일생을 조용히 내어주는 일이라고 전했는데요. 가장 순수한 마음, 가장 뜨거운 심장, 가장 힘든 시기를 함께 걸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노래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누군가의 오래된 슬픔을 안아주었고 지친 하루를 달래주었으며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은 용기를 건네주었는데 이천칠백만이 넘는 조회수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고 기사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별빛님들의 무수한 순간들이 담겨있기 때문이라면서 삼 초의 기적은 단발적인 순간이 아니라 임영웅과 우리 영시대가 함께 걸어온 시간의 집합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삶의 방향을 바꾸게 만든 임영웅, 그는 준비할 틈도 없이 운명처럼 우리에게 다가왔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는 울고 웃고 기다리고 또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들이 생겨났는데 이제 그 모든 이야기는 단지 임영웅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를 기다리고 사랑하는 수많은 별빛님들의 이야기, 함께 걸어갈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임영웅의 노래에는 우리들의 마음이 담겼고 그의 걸음에는 우리의 인생이 더해졌다는 기사의 내용이 정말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하고 그렇게 우리는 한 사람을 맞이했고 그 한 사람이 우리의 인생 전체를 아름답게 흔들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라는 정현종 시인의 십구절처럼 그 일이 우리나, 우리에게 일어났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한 기적이라고 전했는데요. 삼 초의 기적은 순간의 감정을 표현하는 유행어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이 바뀐 순간에 또 다른 이름이라는 기사의 표현은 우리 별빛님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것 같았네요. 특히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라는 따뜻한 위로처럼 지나온 시간을 따뜻하게 안아준 임영님을 받아들이고 우리는 우리 인생도 내어놓게 되었다고 전했는데 팬심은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여도 그 안에 담긴 이야기는 모두 다른데 그래서 임영님과 영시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는 것이라고 기사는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정말 우리 별빛님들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는 듯한 기사 내용에 깊이 공감하게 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